시투초보다 무탈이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무탈이 없냐? 네, 무탈 없이 가니까 여러분들 시투초 한번 껴볼게요. 아이고, 요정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요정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서오세요. 업데이트 오늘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 오늘 아프리카 여러분들 방송 그거 하더라고. 점검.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점검이 있어요. 새벽에. 그래서 별풍선 쏘실 분들은 미리미리 쏘세요. 오늘 아프리카 점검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일찍 꺼야 되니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차례네요.
네, 빨리빨리 쏘세요. 감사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사,
자, 더블 사, 대가리 건설 장비 칠십 찢어버리기, 강화된 마케팅 팔십, 모든 지역 두 배, 폭죽입니다.
더블, 팔,
그 다음에 뜨초 더블 증가, 슈불발 이사팔 불발. 자, 그 다음에 이건 푸시케 오십, 통행료 두 배 적용, 힐링 여행권 팔십, 오십 무력화, 가이드 워리어, 가이드북 이거 왔네?
My turn.
푸시케 가이드북. 자, 육 들어갈게요. 어, 아니다. 이거 삼권충인데? 자, 일단은 관광지 먹어봅시다.
더블, 육, My turn.
그렇지. 육, 더블유. 칠.
칠.
어, 웬열? 주컨이 잘 박히고 있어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이럴 수가?
놀이기구 건설.
놀이기구 건설.
십일.
십일. 어, 여행 들어갔어.
My turn.
저는 팔, 구. 자, 구로 가서 대가님!
구.
아, 아직 이건이구나. 이런. 맞네. 자, 저는 길게 갑니다.
My turn.
메이턴.
육.
아, 아쉽죠. 음, 매우 아쉽죠. 여기서 더블이 다시 한번 노려볼게요. 아프리카 새벽 네 시부터 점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육.
새벽 네 시부터 아침 여덟 시인가?
My turn. 오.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자, 길게 더블 가자. 한번 땡겨줄게. 내가 또 여러분들 폭죽 옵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더블.
신폭죽 옵션.
삼. My turn.
원하는 지역을
자, 상대방 일단은 사정권은 아니고요.
선택하세요.
저는 회전목마 처먹으러 가지 않고요. 네, 회전목마 처먹으러 갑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니요. 자, 라인 독점도 살짝 보이고.
지역을 인수했어요. 놀이기구 건설.
놀이기구 건설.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겨찾기 깜빡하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팔.
감사합니다. 아, 푸시케 스페셜 능력 터졌고.
My turn. 놀이기구 건설.
그러면은 일단은 십일을 친 다음에 불발을 터쳐 놓고요. 아, 불발 뺄까?
더블. 십.
불발 은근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테마에서 더군다나.
My turn.
자, 오 한번 가볼게요. 오! 됐어!
오.
자, 스킬 가자, 스킬 가자! 자, 폭죽 터지면서, 와, 폭죽 터지는 거 개간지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렇지.
예.
아, 사일링 속박 아쉽고요.
카드 또 못 찢었어? 카드 찍기 나이스. 근데 되게 싸다.
십일.
음. 폭죽 터진 거 치고 매우 저렴하네요.
My turn.
역시 테마파크 맵이구만. 자, 테마 우리 독점으로 갈까? 깝치지 말고 나대지 말고 이거.
구.
구. 자, 괜찮습니다. 일단은 코어도 끼고 왔으니까 코어도 생각을 하면서 더블 더블 자, 육 먹어볼게요.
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돈 있으니까.
팔.
아이고, 아쉽고. 원장님! 실패.
팔.
팔. 어, 뒤로 땡기네. 고마워. 잘 가고 있었어, 근데? 랜드마크 없잖아, 근데. 아, 있네. 이제 비싼 땅 생겼네. 아이씨. 쟤는 왜 저길 올려요, 멍청이? <laughs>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쟤 똥멍청이 아니냐?
이럴 수가.
네, 퍼레이드카에 여러분들 그걸 모르나봐요, 능력치를. 이런 멍청이.
My turn.
자, 제 차례입니다. 십이. 똥멍청이 나왔고요.
더블. 십.
이알모 십오지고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My turn.
이부부종님 어서오세요. 자, 십일 가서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십일.
폭죽 스킬 한 번 더. 퍼펑펑펑. 퍼펑펑펑 터져주면서 어, 일 라인이 더 비쌉니다. 자, 일 라인 한번 땡겨볼게요. 가자. 아하, 어서와. 지금 매각 중입니다. 아, 좋아요. 이 친구는 아마 포기하겠죠? 오, 포기 파산. 명존세 좋고요. 아, 찌발라고 갑니다. 찌발라 버리고 여러분들 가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괜찮은데? 여러분들 폭죽 옵션이 일단은 요거 테마파크에서도 공격력을 엄청나게 올려주네요. 오, 괜찮아 괜찮아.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상대방 엠마.
턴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트로피 쓸 데가 없으니까 역시 안 쓰니까 보이죠? 예전부터 리그를 많이 뛰고 방송하면서.
My turn.
자, 제 차례입니다. 관광지 하나 먹는 거는 예의 아이 예, 이런.
더블.
그러면은 여기서 십이를 노린 다음에 그렇지.
더블. 십이.
더블 십이. 그렇지. 자, 이거 하고 제 행템 한번 보여드릴게요.
My turn.
구 들어가서 랜드마크 하나 올려. 아, 더블 십이네.
더블. 십.
자, 슈트 날라가고. 어, 되게 많이 모았죠. 상대방은 엠마. 이거 불카토스 망치? <laughs> 저는 코어, 슈트초, 그 다음에 불발 이사팔, 대가요소 잡이 칠십 무력화, 마그네틱 코어 팔십, 폭죽 끼고 있습니다.
더블. 육.
아, 관광지 먹네. 내일 이벤트 뭐 할까나?
My turn.
여기 감이 안 잡혀요, 요즘. 이벤트가 이상하게 바뀌었어.
엠만대 불카토스 왜 꼈냐고? 몰라요. 첫 턴 한 번 한 바퀴 돌기 전까지만 게이지 끌려고 꼈나봐요.
팔.
팔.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My turn.
요즘은 옛날에는 뭐 행템 카드, 행템 카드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감을 못 잡겠네. 카드가? 카드 할라나? 네, 카드 이벤트 둘 다 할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어떻게 알아?
My turn.
직원이십니까? 내일 마블이 삼 주년이라서 칠.
칠.
아, 내일 이벤트 뭐 할라나. 아,
놀이기구 건설.
아, 이벤트 뭐 한다나 또. 아, 참, 걱정되네. 카드 합성. 아, 저는 여러분들 인사 받아드리고 있습니다. 맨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아, 님 보고 인사한 거예요, 방금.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어, 여러분들 제 인사는 진짜 맨날 받아드리고 있는데, 이거 섭하네 또. 내가 인사 받아주는데 안 받아줬다고 하니까. 믹스캐? 믹스캐.
My turn.
내일 몇 시에 방송하나요? 다섯 시에 킬 것 같아요. 다섯 시 키겠죠?
칠.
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내일 건장 주는 거 끝나는데 초대해도 아무도 안 들어와요, 뽀쪽님. 친구한테 빨리 카톡을 해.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기프트콘을 보내거나.
My turn.
<laughs> 더블 이.
더블. 이.
파스티벌 캐체. 스킬 안 터졌나요? 일로 와봐. <laughs> 자, 관광지로 한번 땡겨봅니다. 아, 관광지로 한번 땡겨보면서 백육십만 원 한번 가져가지고 오육 뺏어야겠다.
My turn.
오케이, 더블 육 나이스.
더블. 육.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어, 공지 봤어요, 저도.
지역을 인수했어요.
아, 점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새벽 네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인가? 방송이 아예 다 튕길라나? 아, 그럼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또 켜야 되나?
더블. 팔.
씨. 자, 홀짝. 더블, 나이스.
팔.
팔. 네, 새벽이에요, 새벽.
My turn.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원하는 지역은, 아, 음, 아, 음, 일단은 여기 이 라인 독점 막아줍니다. 자, 다가오는 새벽 네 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놀이기구 건설.
놀이기구 건설. 자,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
감사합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My turn.
자, 제 차례입니다. 저는 일단은 구를 노려서 이 라인에 한번 땡기는 경 나왔고요. 폭죽 잘 터진다.
십일.
아이, 십일.
포충 카드.
다트 게임이 진짜 나는 가장 노잼인 것 같아.
성공!
어, 이게 진짜 저는 걔 가장 심노잼인 것 같습니다. 제일 못하고 또 거기다가 일요일에 방송 몇 시까지 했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오.
일요일에 방송이요? 아, 일요일 방송 좀 일찍 껐던 것 같아요. 어제는 네 시까지 방송했고, 네 시 반인가?
My turn. 놀이기구 건설.
되게 오래 방송했고, 오버워치 한 다음에, 오늘도 여러분들 오버워치 살짝 해봅시다.
더블. 십.
더블 십.
My turn.
삼.
에이, 이안이 주컨 왜 그러냐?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어, 오늘 저거 프리미엄 뭐 다섯 개예요? 거의 진주 하나만 나와라, 진짜. 아, 십일.
십일.
오버워치 몇 시쯤이에요? 한 열한 시 반? 빠르면 열한 시. 빠르지 않고 그냥 평상시 같으면 열한 시 반.
My turn. 놀이기구
늦으면 열두 시? 그 정도? 칠 나이스.
칠.
어, 이 부 방송으로 오버워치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버워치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사 해보신 분 계시나요?
My turn.
한 판씩 뽀뽀 오 회? 아, 그래? 오버워치 재밌어. 그리고 오버워치가 제가 왜 긍정적이냐면은 유튜브가 처음 올린 것 치고는 시청률이 괜찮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어, 조회수가 괜찮아가지고 일단 오버워치 살살 해보려고 각 좀 잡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인수했어요. 사.
진주에서 재벌 문서 나오면은 상타치인가요?
My turn.
음, 재벌 문서가 없다 썼더라면은 뭐 상타치라고 할 수 있는데
십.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잘 모르겠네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그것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게 있으니까 행템들이.
구 건설.
닌디미키 캔슬.
십.
십. 거기서 고기, 거기서 고기, 거기서.
My turn. 놀이기구 건설.
야, 근데 엠마 이거 끌당하게 안 나오고 왜 이렇게 권장 잘 터지냐 얘. 진짜 짜증나네. 십일.
십일.
대가님! 음.
십.
짜이, 얘 주컨 왜 이렇게 잘 박히지?
Yes.
자, 다음에 페스티벌로 진짜 기필코 땡겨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홍짝 터져야 돼요.
My turn. 놀이기구 건설.
주스컨 터져야 돼! 그렇지! 자, 스킬 발동되고 둘 다 되고! 좋아요, 좋아요. 일로 들어와이!
개발 건설.
들어와이! 자, 이십사 배 바로 올라가면서, 하하하하. 자, 카드 찢어야 됩니다. 카드, 찍기, 카드.
나이스!
카드는 못 찢었지만 다행히 속박이 터져주면서, 대출권 나오면서 파산 승리! 좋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괜찮은데요, 폭죽 옵션? 어, 파괴력 보소, 이거. 파괴력 씹어지고 있고. 자, 이어갑니다. 스타트! 아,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천 중에 새끼 한번 하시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요 세팅 괜찮네. 요 보조 옵션 괜찮고. 이게 역시나 뭐 테마는 독점이긴 한데, 어, 빨리 파산맵에서 한번 써보고 싶네요. 이 옵션까지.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이 시너지 효과가 아주 딱 떨어집니다.
차례네요.
하루를 밤새면 뽀쪽이 십오 연승밖에 못했네. 나는 사십 연승 그냥 가는데, 어, 사십 연승 한 다음에, 어, 오늘 시사 좀 보내줘.
더블 십.
음.
어, 지금 빨리 스샷 좀 보내줘 봐봐.
더블, 팔,
어, 사시면서 그냥 가니까 한번 그냥 가서 오늘 테마 리그에서 한 거 스샷 보내주면 내가 퀵뷰 넣어줄게, 아로야.
오,
오.
My turn.
알았지? 음, 기다릴게. 퀵뷰 넣어줄게.
더블, 육, My turn.
W. 보조 옵션이요? 잠시만요.
더블, 십,
뽀종님, 별풍 백 개 넘으면 뽑기 주시나요? 어, 근데 그게 여러분들 누적이 아니고 한 방에.
라인 해체.
한 방에. 페스티벌 개최.
My turn.
음, 페스티벌 개최 저기 들어갔고, 한 방에 가셔야 돼요. 제가 그게 다 일일이 다 기억을 못 해가지고, 누적보다는 한 방에 쏘셔야지 가능합니다.
더블, 십,
어, 일일이 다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씩 쏘신 분들도 팔. 자, 추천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음, 아, 어디 먹지 이거 고민되는구만. 자, 하임. 자, 어드벤처랜드 일단 먹어볼게요. 아닌데, 이거 잘못 먹었는데?
구,
그냥 모노레일 주변에 있는 거 먹을 걸 그랬나?
My turn.
인수를 할 걸 그랬나요, 이거? 자, 칠.
칠,
주변에 있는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가님! 나이스! 나이스. 두 배 먹으시지. 다음 턴에 뭐 더블씩 나오면서 처먹, 아이고.
My turn.
먹어야겠구만. 자, 이거 먹어야 돼. 그렇지! 말하는 대로 더블씩 좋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나이스.
지역을 인수했어요.
삼 번을 굳이 안 때릴게요. 삼 번 안 때리고, 육 들어가서, 음!
My turn. 팔.
샤발.
Fortune 카드.
아이, 강제매가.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관광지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자, 제보조 옵션 요렇게. 불발 이사팔, 슈트초 더블 증가, 마그네틱 팔십, 폭주, 그 다음에 대가리 와사비 칠십 찢어버리기.
팔. My turn.
아이턴, 더블 사,
더블, 사.
더블 사, 대가님, 더블 이, 이프백 낄까?
My turn.
올림픽 개최 지역 이동 아쉽습니다. 모노레일이고요.
사.
들어왔어. 자, 여러분들 파티벌에서 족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아, 뭐야. 아, 아이, 폭죽 안 터졌네. 아, 폭죽 옵션 안 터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자, skill buff nice. 찢어버리기 좋구요. 속박까지 나오고, 아, 요것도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놈의 새끼가 이거.
My turn.
이번에 그러면은 저는 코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아, 이, 아깝다. 괜히 돈만 주고 여행 비용만 줬네.
쟤는, 어! 아! 아! 건장 터졌냐?
My turn. 놀이기구 건설.
자, 놀이기구 건설 뒤쪽에 땡길 데 없죠. 그럼 레일 일단은 먹고 가자. 자, 십이. 더블 십이 나이스.
더블 십이.
머리 스타일 비슷하다고요? 어, 쟤는 근데 백발이고 나 흑발이네?
My turn. 더블 십이.
십이. 더블 십이.
My turn.
자, 구에서 어, 이 라인 살짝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한번 타볼게요.
사.
아, 사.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회전비 얼마 안 낼 텐데 일단은 가볼게요. 폭죽 터지면 그래도 쏠쏠하니까. 그렇지. 스킬이 안 터졌어. 아, 스킬이 안 터졌고요.
페스티벌
짜증납니다. 짜증납니다.
칠.
칠. 아이.
포춘 카드.
빠쪽 카드.
My turn.
자, my turn. 일단 육 가면 땡길 수 있죠. 아니구나.
더블 육.
아, 이거 랜드마크 아니었구나.
My turn. 놀이기구 건설. 오.
오. 자, 대가님 안 나오고요.
삼.
삼.
My turn.
어이야, 투독각 나왔네. 자, 홀짝 사 치면서 더블이 들어가 주면서, 아, 이 명이 길다, 이놈.
더블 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아까 진짜 건장만 나오면 다니엘 할 수 있는데 건장이 너무 나온다고.
놀이기구
건장, 똥건장 이번에 얻으라니까? 이번에 얻는 거 다섯 명 모으기 힘든가?
십.
십. 빛건장 있는 자의 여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똥건장 뭐 이번에 뭐 초대하면 준다면서요? 뭐. 에? 그거 뭐 그만 모으시면 되지 뭐. 그거 못 모으나?
더블 이.
더블 오랜만에 다니엘 껴보라고요?
더블 십이.
지금 그래도 이안이 여러분들 짜세 아닌가요? 어, 이안 써줘야지. 이안 반지 써줘야지.
더블 이.
더블
My turn.
자, 요거 구 들어가서 마무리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나치! 아, 물개시 얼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렇죠. 둘 다 터져주면서 네 배, 이십 배 물개셔. 나이스!
대박!
속박 나와주면서 게임 끝! 아유, 폭죽 쓸만한데? 어, 여러분들 폭죽 옵션이 이안이랑은 개 잘 어울리네요. 진짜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오, 요거는 이안 뽑았다, 폭죽 뽑았다, 개이득인 것 같은데? 아주 좋고. 빛건장 떴으면 십이 득이죠. 자, 아, 이번에 난자콕스냐? 자, 제가 여러분들 난자콕스 또 무서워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차례네요.
난, 아이, 난자콕스가 아니었구나. 그냥 에이플콕스였구나. 어머나, 오, 어쩌다 여기 왔어, 우리 친구야.
더블,
아유. <laughs> 우리 귀요미.
My turn.
안녕, 우리 귀요미. 안녕.
더블, 십,
반가워. 더블십. 이거 봐봐봐. 너 이거 알아? 콕스야? 형이 멋있는 거 보여줄게.
육.
봐봐봐. 봐봐. 이렇게 되면은 너 바로 이렇게 땡길 수 있다고. <laughs> 그러면은 너가 이렇게 하면은 돈이 없어가지고 대출권이 나와야 된다고. 근데 카드라는 건 찢을 수도 있어. 그럼 너는 이제 여기서 개빡쳐가지고 파산을 누르지 않을까? 그렇다! 아, 이게 바로 리그라는 거야. 아, 형이 좋은 거 알려줬다잉. 자, 사 연승 꽁으로 먹고요. 바로 갑니다. 야, 오늘 리그 재밌는데? 매칭도 좋은데요? 어, 좋구요. 쫙쫙 나갑니다, 여러분들. 거칠 거 없네요. 바람. 어, 글라시엘 아주 종류별로 나오고 있구만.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이다.
둘째 차례.
차례네요.
한여름밤의 꿀. 자, 대리가 있으신 분들, 스케줄 있으신 분들 보내주세요. 대리 스케줄 있으신 분들 보내주세요.
구. Fortune 카드.
빠쪽 카드.
My turn.
자, 저는 육 먹고 갑니다, 일단은. 아, 그냥 십사 갈걸, 십육 갈걸. 아하, 십육 갈걸 그랬네. 자, 길게 보자고요. 보쪽님, 저 A 저격 실패 중이었던 사람인데 사백 다이아 썼는데 또 실패했어요. 진짜 일 잘 뜨는 게 맞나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저격할 때 일만 뜨지 않았습니까?
더블, 육. My turn.
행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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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고 있어요. 일 잘 뜨는데 진짜 잘 떠 일.
칠,
자, 관광지 하나 먹어줍니다.
팔.
팔. 자, 사정권이고요.
My turn.
파티벌 딱 들어가면은 아우! 아이, 관독하라는 건가 이거? 딱 땡기면 나왔는데 너무나 아쉽고.
더블, 팔.
저 하늘의 별 추천 중에 저기가 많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열 분만 눌러주시면 오늘 추천 이백 분 돌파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놀이기구 건설.
이렇게 딱 누르신 다음에 따봉 버튼 한 번씩 딱 누르시면 돼요.
더블, 십.
알겠죠? 어, 얘 신났네.
더블, 십.
빛건장, 미사일, 확성기, 대지주 깃발 신났어요 아주.
My turn. 더블, 사.
더블 사,
Fortune 카드. My turn.
오. 아, 여러분들 요거는 음, 관도가 나왔습니다. 관도 그냥 노려볼게요.
구.
구. 홀짝은 안 씁니다. 마지막에. 제가 사라인 요거 쳐먹는 데는 진짜 주컨이 안 터지더라고. 구와, 구, 맨날 구로 튀어가지고 홀짝 안 쓰고 그냥 육이라도 먹게 튀면은.
My turn. 놀이기구 건설. 칠.
아하, 역시 홀짝 안 쓰길 잘했어요. 자, 이렇게 칠 들어가면서 관도걸어 메모리. 어, 간만에 관도 하나 먹어주고 오 연승. 아, 여러분들 거칠 게 없습니다. 전진해 나가네요.